어, 여러분들로부터 질문을 받으면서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어, 저는 merit scholarship을 전혀 받을 수, 아, Need Based Financial Aid를 전혀 받을 수 없는 입장인데 유씨의 merit scholarship이나 다른 학교의 merit scholarship을 받기 위해서 꼭 FAFSA를 신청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말, 음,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FAFSA에 대한 기본적인 understanding을 제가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FAFSA는 Free Application for Federal Student Aid 약자, 약자입니다. FAFSA에서 FAFSA에서 하는 일은 FAFSA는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FAFSA에서 무슨 자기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FAFSA는 애플리케이션의 이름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FAFSA는 하는 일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Free Application for Federal Student Aid, FAFSA의 내용을 접수를 하면은 그 내용을 그거를 잘 정리를 해서 어 Higher Education Reauthorization Act라는 교육법에 따라서 계산했을 때 이 집안은 이 학생이 갈 때 이 정도를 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계산해서 학교에 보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학교에서 merit scholarship을 줄 때 과연 과연 FAFSA에 나온 내용을 전혀 참고하지 않을까요? 할까요? 네, 물론 합니다. 물론 합니다. 왜 하느냐? Hey, merit은 need하고 관계없는데 왜 하지? 라고 물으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학교를 운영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학교를 운영하는데 여러분이 학교를 운영하면서 어, 가장 싫어할 학생이 어떤 학생일까요? 내가 합격증을 줬더니 합격을 줬더니 우리 학교를 안 하고 딴 학교 오는 학생을 별로 좋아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내가 합격을 시켜줬는데 거기다가 어, 이 학생이 참 공부 잘한다고 해서 내가 장학금을 줬는데 이 학생이 우리 학교를 버리고 딴 학교를 가는 학생, 가장 싫을 학생 중에 하나일 걸로 생각합니다. 학교에서 합격생들 중에서 장학금을 주는 학생들은 주로 그 학교에 merit scholarship을 주는 학생들은 주로 그 학교의 상위권에 속한 학생들입니다. 학교에서는 압니다. 허, 우리 학교보다 랭킹이 높거나 순위가 높은 학교에 붙었을 가능성들이 높은 학생들이 merit scholarship의 대상이 되는 것이 언제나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학생에게 내가 장학금을 줬더니 어? 이 학생이 그 장학금을 무시하고 딴 학교를 갔을 때 학교에서는 별로 기분 좋은 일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Financial Aid, Need Based Financial Aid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서 하, 과연 이 학생한테 내가 장학금을 주면은 이 학생이 과연 다시 고려를 할지를 고민을 할 거라고 보는 것이 학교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세금 보고를 사십만 불을 하셨어요. 그래서 학생이 apply를 했는데 merit base의 대상이 되었어요. 근데 financial aid를 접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비슷한 상태에 다른 학생이 있는데 이 학생의 부모님의 세금 보고는 이백만 불입니다. 학교에서는 이백만 불짜리 학생보다는 세금 보고 사십만 불짜리 학생한테 삼만 불 장학금을 주면 이 학생이 학교를 우리 학교를 선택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금 보고 하시는 내용이 약 한 이천만 불 정도 되고 그리고 내가 보고되는 자산의 부분이 한 billion 정도 되면은 안 하시는 것이 더 좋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삼십만 불 세금 보고한다, 사십만 불 세금 보고한다, 그리고 뭐 내 자산이 한 일, 이백만 불 정도 된다, 당연히 하시는 것이 훨씬 더 기회를 높이는 방법이라고 저는 믿고 있고 학교에 있는 financial aid나 admission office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저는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AFSA를 접수를 해서 손해볼 거 전혀 없습니다. 접수하시기를 저는 강하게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